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부동산공법 기본 강의 2주차 강의에 들어갑니다. 근데 2주차 들어가기 전에 지난 1주차에 뭘 살펴봤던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왜냐면 부동산공법은 워낙 어려운 법률이라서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어. 이유는 용어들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뭐부터 하자? 일단은 앞에 있는 것들을 자꾸 반복해야 됩니다. 다른 거 없어요. 반복밖에 없어요. 한 번 들어서 모르겠다? 또 한 번 들어봐. 그럼 조금 알아들을 것 같아. 한 번 더 들어봐. 그럼 귀에 들려. 여러분들이 한 번 들어가지고 이 공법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도둑놈 심보입니다. <laughs> 그럴 수 있는 과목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럼 몇 번 들어야 돼? 제가 볼 때는 5번은 들으셔야 돼. 5번은. 근데 한 번 들을 때마다 5번씩 반복하면 좋겠는데 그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날 거 한 번 더 들으면 벌써 몇 시간 지나가는데 힘들죠? 그래서 우리 과정이 어떻게 돼 있어? 1, 2월 달에 한 번 돌리고 3, 4월 달에 또 들어가고 5, 6월 달에 또 들어가고 7, 8월 또 들어가고 9, 10월 달에 또 들어갑니다. 물론 내용은 약간씩 겹치면서 약간씩 달라져. 그래도 반복적으로 중요한 것들은 계속합니다. 그래서 이론 강의 하다가 문제풀이 했다가 핵심 요약했다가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잖아요. 몇 번 돌린다? 지금부터 1월 달부터 해도 10월 달까지 시험 볼 때까지는 5번을 돌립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못 알아들으면 못 알아듣는 대로 그냥 넘어가셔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인가 들어오는 날이 있어. 그 말귀가 내 귀에 들어옵니다. 아, 저거 전번 들었던 거야. 그 말이야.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걸 이해를 못하면 어디 가서 한다? 저 뒤에 가지고 그 말과 관련된 용어가 나와. 그럼 그제서야 아, 앞에서 말했던 이게 뒤에 있는 저거랑 연결되구나. 뒤쪽에서 공부하면서 앞쪽에 이해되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동산공법 내에서만 연결되는 게 아니고 부동산공법과 공시법하고도 연결되고 부동산공법과 중개사법하고도 연결되고 부동산공법과 민법하고도 연결되고 당연히 학개론하고도 연결되고 우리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6개 과목 있죠? 이게 서로 연결돼 있어요. 전부 다 모여가는 거야. 부동산과 관련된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있는 거나 저쪽에 있는 거나 이쪽이나 전반적인 건 비슷비슷하게 연결돼 있다 보니까 이 과목에서 이해 안 되던 게 저 과목 가서 이해되고 저 과목에서 이해 안 되던 게 이 과목 가서 이해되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 그래서 가급적이면 초기에는 1차만 공부하려고 오셨으면 조금 저는 좀 반대합니다. 초기에는 가급적이면 1, 2차를 같이 하시는 것도 좋아. 그러다 보면 이 법률 있는 게 저 법률 서로 연결되는 게 더 빠르게 그걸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1차 과목에서 학개론에 관련된 거 있죠? 거기 읽다 보면 공법과 관련된 게 꽤나 돼요. 매년 학개론 시험 문제 중에 약 한 문제 내지 최소한 두 문제는 공법에 있는 내용이 시험 문제 납니다. 보통 두 문제 정도 나는 것 같아요. 공법에 있는 게 학개론 시험에도. 그러다 보니까 1차만 죽어라고 했던 사람이 한두 문제를 틀리는 게 있어. 왜? 공법은 안 했거든. 그러니까 공법은 연결되는 걸 몰라서 틀린 것도 있다. 이런 식으로 서로 법률은 6개 우리 과목은 연결됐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뭐하자? 같이 공부하면서, 그리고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냥 물이 흘러가듯이 여기서 공부하다가 이해 안 돼? 일단은 넘어가. 그 조바심 가질 필요 없어요. 한 번 돌아가서 안 되면 또 돌아왔을 때 그때 그게 이해될 때도 있고, 이걸 공부하다 보니까 다른 법률에서 아, 그게 이거랑 연결되는구나. 이게 이해되면서 저게 이해되고, 그러면서 여러분의 지식은 무럭무럭 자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차대로 쭉 가자. 그런 마음 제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거 한번 간단하게 복습하다 그랬죠? 자, 부동산 공법 기초론에서는 부동산 공법이란 이 법률은 하나의 단일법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다. 우리 민법 하면 어떻게 되어 있죠? 하나요. 1128조. 그래서 1조부터 1128조 하나로 만들어져 있죠. 그럼 부동산 공법도 하나로 만들어져 있을까? 아닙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요? 부동산 공법이라는 개념 자체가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국가가 니들 맘대로 하지 마 라고 뭐한다? 규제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게 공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공법, 국민들이 갖고 있는 부동산에서 니들 맘대로 하지 말고 뭐자? 규제하자. 마음대로 하지 말래. 그걸 규제하는 법, 무슨 법? 부동산 공법. 그러다 보니까 규제법이 한두 개겠습니까? 무지하게 많죠. 부동산에 관련된 규제법 몇 개나 있을까요? 한 150개 정도 됩니다. 부동산 공법이라는 법률을 따져보면 150개 된다는 얘기죠. 그걸 다 공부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럼 뭐 하자? 그 중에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딱 몇 개만 보자? 6개만. 중개업자로서 이건 꼭 알아야 되겠다. 6개만 시험 보자 해가지고 현재 시험에서는 몇 개의 법률이 난다? 6개의 법률만 부동산 공법을 하자. 뭐뭐 있습니까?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도시개발법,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건축법, 주택법, 농지법. 자, 이렇게 6개 법률만 우리 시험 범위로 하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그럼 법이라는 게 뭘까? 법 체계가 있었죠. 그 중에 법률, 명령, 조례 세 가지가 있었어요. 법률은 맨날 쌈박질, 여의도에서 쌈박질 하는 사람들이 만드는 겁니다. 누구들죠? 국회의원들이 만들어가지고 누구한테 보낸다? 대통령한테 보냅니다. 국회를 통과시켜 그걸 만들어서 대통령한테 보냅니다. 대통령이 그걸 공포했다? 국회의 의결을 거쳐 대통령이 공포했다? 뭐라 부른다? 법률. 그럼 법률 속에 보면 법률의 내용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럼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이 법률 만들었죠. 제1조, 제2조, 제3조, 제4조에서 144조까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